네, 간단하게 떡볶이로 네, 점심 먹고 있습니다. 아직 원자재 시장 뭐 한 시간 한 반 가까이 남아 있는데 뭐 금요장 뭐 천연가스 삼 불 삼십 대 나타내고 있고요. 지금 이 퍼센트 정도, 네, 지금 어제보다 조금 반등했고 생각만큼 많이 떨어지진 않네요. 그리고 더블유티아이도 조금 상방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오늘 뭐니 뭐니 해도 구리, 구리가 그야말로 어, 제가 구리 한 이래로 이렇게 폭등한 경우는 하루 만에 드문데 좀 전에 사 퍼센트 이상 뛰었었는데, 네, 사 불 팔십육. 네, 구리가 그만큼 갑자기 폭등하는 건 뭐 어떻게 보면 좋은 일이죠. 경제적으로는 일단 현재를 알 수 있는 지표니까요. 어, 뭐 콜드 같은 경우 에이치앤디 육 불 중반이고 콜드 이십삼 불 뭐 한 중반 정도. 네. 지금 현물가는 네, 삼 불 삼십사, 서부 텍사스유는 육십이 불 찍고 있네요. 네, 하여튼 주말 네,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너무 이렇게 포지션에 너무 연연해서 금요일날 집중적으로 하는 건 바람직하진 않죠. 네. 딱 오랜만에 떡볶이를 먹으니까 아주 뭐 참 고향의 맛 같기도 하고 맛이 좋네요. 어저께 한 건데도 맛이 아직도.